안녕하세요, 여러분. 발리마녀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로이예요.
오늘 저희가 뭘 준비했죠?
오늘은 저희가 이제 발리에서 무엇을 사갈까? 어떤 먹을 게 맛있나요? 어떤 걸 사가야 주변 지인들한테 선물하기가 좋나요? 하는 이제 기념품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게 사실 발리 왔다 가면 아, 뭘 사가야 되지? 굉장히 좀 고민스럽잖아요.
맞아, 맞아.
막 발리를 대표하는 딱 발리하면 딱 이거야 하는 게 사실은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좀 기념품이 될 만한 걸 좀 소개해드리고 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또 저희가 <laughs> 실제로 좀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먹거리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가장 먼저 저도 참 좋아하는 건데 저는 파이 종류를 굉장히 좋아해요.
네네.
근데 여기 파이 수수라고, 수수가 무슨 뜻이죠?
수수가 우유라는 뜻이에요.
우유. 우유 파이 같은 건데 그래서 조그매요. 그리고 뭐 많이 들어간 것 같지 않은데 적당히 달고 적당히 바삭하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식감에 선물하면 굉장히 괜찮은 듯한 파이 수수, 요거 추천드립니다.
약간 발리식 에그타르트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오, 맞네, 맞네.
요즘에 한국 분들이 발리 와서 제일 많이 사가는 게 요거죠.
야바.
요거 야바. 그래놀라인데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초코바나나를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 우유에 타 먹어도 맛있고, 네.
아, 시리얼처럼? 오.
그다음에 요거트에 뿌려 먹어도 맛있습니다.
오, 그치, 맛있지.
요거 야바 되게 맛있고.
그 다음에는 아까 맥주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맥주와 함께 하는 거 항상 같이 해야 되는데 땅콩.
네네. 맥주와 땅콩.
땅콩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땅콩 말고 이렇게 생긴 땅콩이 있는데 이 땅콩은 뭔가 맛이 가미가 된, 약간의 맛이 가미가 된, 그러니까 튀김 마늘이 들어간 거죠.
없죠, 없죠. 맞아요.
그래서 이거 그냥 먹어도 진짜 계속 손이 가고 맥주랑 함께 하면 정말 찰떡궁합인 이 마늘 땅콩 추천드립니다.
되게 짭조름하거든요. 사실 한 번 열면 멈출 수가 없는 게 약간 락앤락에 넣어놓고 이렇게 약간 까.
<laughs> 맞아.
그래서 먹다가 아씨 그만 먹어야겠다 닫았다가 또 열어. 한 30초 있다 또 열게 되는 진짜 마성의 마늘 땅콩이고, 이거는 저한테 선물 받으셨던 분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너무 맛있었다고 해주셨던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그랜드럭키나 마트 같은 데 가시면 다 있어요.
그리고 계속 맥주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laughs> 그 왜 맥주 홀더 있잖아요. 왜 우리 펍이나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은 맥주 빈땅 딱 시키면은 거기 이렇게 끼우는 이렇게 홀더 같은 걸 줘요.
네네. 네.
근데 그게 생각보다 되게 오랫동안 차갑게 유지를 해주고 이게 밖에 온도랑 안에 온도랑 다르면은 그 겉에 물이 생기잖아요. 그 물도 이제 막아주고 컵 코스터 대신으로 쓸 수 있는 걸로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것도 한번 I love 발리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기념되니까.
그래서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가시면 되게 좋겠죠.
그거까지.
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제 발리 바나나라는 이제 브랜드가 있는데, 발리 바나나로 만든 그런 제품들이거든요.
이렇게 튀긴 거예요. 바나나 튀겨서 약간 말린 거 비슷하게 되어 있는 거 있고, 그다음에 하나가 얘가 진짜 맛있는 게 약간 튀김옷을 입혀서 튀긴 거거든요.
음, 음. 오, 맞아.
그래서 약간 무슨 꿔바로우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바나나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발리 바나나. 그리고 여기가 케이크를 또 팔거든요. 블루베리 바나나 케이크 이런 식으로 해서 케이크를 파는데 케이크도 맛있어.
발리 바나나. 이거 공항에서 제가 본 것 같아요.
공항에 있어요. 그리고 초콜릿, 바나나 초콜릿도 있고, 그리고 바나나 모양의 사롱들도 있고, 예쁜 게 되게 많으니까 귀염귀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굉장히 맛있는 간식이니까 이런 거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음, 음, 그리고 자나나. 요것도 있어요. 바나나 아니고 자나나.
자나나.
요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이것도 많이 사가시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네. 자나나 같은 경우에는 맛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연유 맛이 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치즈 맛이 있어요. 그리고 약간 매운맛도 있는데 그건 조금 맛이 없고 치즈 맛이랑 연유 맛이 맛있는데 연유는 약간 그 바나나 튀긴 그 말린 거를 분유에다가 버무린 느낌이에요.
음, 음. <gasps> 맛이 없을 수가 없네.
맛업업이야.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어.
어저께도 제가 이거 하나 열었는데 그래서 한 5개 먹고 이렇게 말아서 또 놔뒀다가 아, 안 되겠어. 또 먹고 또 먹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사실 한 번 열면 멈출 수가 없는 그런 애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바나나 칩이랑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달라요.
특히 얘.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미친 맛이야, 정말.
뭔가 쫀득한데 바삭하고 바나나 향 나면서 달콤한데 달지도 않고 되게 오묘해요.
진짜 희한해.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사서 한번 드셔보시고 입맛에 맞으시면 좀 많이 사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요거.
지금 요즘 이게 굉장히 핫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하대.
이 코코넛칩. 이게 왜 핫한 거죠?
이게 저도 이제 그때 태국 갈 때 <laughs> 비행기 안에서 당이 떨어져가지고 이거 하나를 깠는데 되게 담백하면서 맛있어요.
<laughs> 우리 일반 코코넛 칩보다는 살짝 더 바삭한 느낌이 들었고, 특히 이 초코 맛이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
바삭해. 맛있더라고요.
생각보다 나는 초코랑 코코넛 그래 맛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뭔가 좀 텁텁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향도 굉장히 괜찮고 카카오를 좋은 걸 쓰나 봐.
되게 고급진 맛이 났어요.
이거 요즘에 되게 구하기 힘들다고 하시니까. 근데 이거 그랜드러키랑 빈땅 슈퍼마켓 가면은 있긴 있어요.
있어요.
근데 좀 빨리 가셔서 구매를 하시죠. 저희도 이거 저 끝에서 멀리 있는 거 꺼내갖고 산 거였거든요.
공항은 가격이 2배거든요. 그래서 싸요.
마트에서 사시는 걸 추천.
16,500루피아밖에 안 하고, 이거는 사실 아이스크림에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파는 투게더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에다 같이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을 만한.
오.
그리고 장수가 좋아하는 요거.
이거, 여러분 이거 드셔보셨어요? 이거 은빙이라고 하는 과자인데, 이게 저도 우연히 주영이네 시어머니가 해주셔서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게 고구마예요? 감자예요? 감자과?
감자과의 그 어떤 그런 구근식물 같아요. 제 생각엔. 그거를 이제 말려서 튀긴 과자인데 이름이 은빙이래요.
네. 근데 이게 약간 어떤 맛이냐면, 우리나라 그 뻥튀기인데 약간 쌉쌀한 맛도 나요.
맞아. 살짝 씁쓸한 맛이 나요.
살짝.
근데 그게 되게 매력적이야. 씁쓸한데 짭짤하고 뭔가 달콤함도 뒤에 오면서 이게 중독되는 맛.
이거 사실 입에 넣으면 어디선가 먹어본 맛이야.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어디서 먹어봤지? 약간 이런 건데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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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좋아하는 거. 이거 얘기 진짜 많이 했는데 월랜드 치즈슈. 이거 맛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초코 맛은 홈런볼이랑 똑같아요.
음,
근데 얘가 약간 더 바삭바삭한 진짜 슈 느낌이고, 그다음에 블루베리 맛도 있어요.
음. 이건 깨주 맛인가요?
이거는 치즈 맛.
어.
이거 너무 맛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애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먹거리니까 요것도 한번 마트에 가서 보시면 또 있습니다.
음.
요거.
이게 발리의 외국 과자 말고 발리 자체에서 나는 이런 쿠스카나 저런 과자들은 굉장히 싸요.
그 다음에 또 마트에서 살 수 있는 게 우리 굿데이 카푸치노 있죠.
완전 너무너무 맛있는 향이 정말 끝내주는 그거 아이스로 해서 드셔보셨어요?
맞아요. 아이스 너무 맛있죠.
그거 아이스용으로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이스 나는 얼죽아다.
맞아요.
난 얼어 죽어도 아이스다 하시는 분들은 그 믹스를 얼음에 타서 흔들어서 드시면은 거의 뭐 더위 사냥 저리 가라 정도?
배운 여자네.
<laughs> 또 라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 배운 여자. 그쵸.
미고랭.
미고랭.
이게 세계적으로 맛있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또 나시고랭과 함께.
아, 그쵸, 그쵸. 너무 맛있어.
<laughs> 요게 사이즈가 정말 작은 거 0.5인분짜리 하나랑 또 1인분짜리 큰 게 있어요.
너무 맛있어. 작아.
이제 그거 이제 작은 거 사가셔도 충분히 뭐 두 개 끓이시면 1인분으로 딱 좋고 <laughs> 큰 거는 혼자 먹기엔 조금 부족하더라. 내가 보기엔 작은 거 두 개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미고랭은 브랜드가 두 개가 있는데 인도미가 제일 유명하고요.
음. 음.
근데 사실은 스답이라는 그 브랜드가 있거든요. 저는 거기 미고랭이 더 뭔가 감칠맛이 되게 나서 맛있었고, 또 미고랭 만드실 때 그냥 드시지 마시고 계란 후라이는 또 필수고, 그다음에 숙주라든지 이런 야채 같은 거 곁들여서 드시면 또 되게 맛이 있어요.
어, 아, 그럼요. 음.
그리고 이 미고랭이랑 나시고랭에 또 곁들여서 먹으면 또 좋을 만한 소스가 끄첩 마니스라고 하는 달달한 간장이랑 그다음에 삼발 소스 ABC에서 나오는 요거 두 개를 한 바퀴씩 둘러서 섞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또 팁을 하나 드리자면, 케찹 마니스 얘기하셨잖아요. 그 까만색 간장 소스 같은 거예요.
네. 네네.
그 김치볶음밥이나 그냥 볶음밥 하실 때 한번 넣어보세요.
<gasps> 너무,
굴소스 대신. 진짜 뭔가 맛이 업그레이드 된 느낌?
미친 맛이야.
되게 맛있어요. 저도 몰랐는데.
저 김치볶음밥 할 때 항상 그걸 넣거든요.
음.
끝장 마니스라고 하는 거.
너무 진짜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볶음밥 집에서 아이들 있는 집은 많이 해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랑 같이 오신 분들은 끝장마니스 같은 거 하나 사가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선물용으로 너무 좋고요.
너무 좋지.
그 끝장마니스랑 삼발소스를 1대1로 이렇게 섞어서 삼겹살 구운 다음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우와, 이 얘기 또 처음 듣네.
삼겹살 진짜 맛있어.
맛있겠다. 뭔들 뭘 찍어 먹든 맛이 없겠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또 세이프케어. 요거는 뭐 워낙 유명하니까 세이프케어, 그리고 엘립스 요것도 많이 유명한 거.
그쵸. 헤어 에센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또 코코넛칩과 더불어서 스틱꿀을 그렇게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맞아. 먹기 편하니까.
우레이 스틱꿀이라는 걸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이것도 지금 전국적으로 발리 내에서 구하기가 힘들 정도인가 봐요. 너무 많이 사가셔가지고 맞아, 보이면 일단 구매를 하셔야 된다. 내가 왜 한국에도 스틱꿀이 있는데 여기서 구매를 하실까 생각을 해봤는데 발리는 100% 다 꿀이잖아요.
맞아요.
무조건 100% 다 꿀로만 채워야 되는 거라서 믿을 수 있어서 그리고 가격도 싸니까 사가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스틱꿀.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태국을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네네.
그래서 거기서 <laughs> 같이 가셨잖아요.
같이 갔잖아요.
거기서 저도 이제 살만한 기념품이 뭐가 있나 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여성분들 생리대를 태국에서 많이 사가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대단하길래 생리대 사갈까 하고 봤더니 생리대 자체에 쿨 기능이 있는, 쿨링 기능이, 맨솔 기능이 있어서 이걸 착용을 하면은 너무 시원한 거야.
<clears throat> 맨솔 기능이 있어.
그래서 한여름에 우리나라는 뭐 사계절이 있기는 하지만 한여름에 너무너무 덥잖아요.
그쵸.
그때 이제 한번 그걸 사용을 하니까 너무너무 시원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한국에도 있기는 한데 여기가 더 싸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저도 지금 그걸 쓰고 있는데 한번 사용해 보시고 괜찮다 하시면 여기서 사가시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유, 엄청 싸죠. 그게 그날의 찝찝함을 완전 확 잡아주고 너무 시원해.
그리고 일단 냄새도 안 나.
냄새가 안 나니까 너무 좋고, 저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생리통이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진짜?
그래서 괜찮았다, 굉장히.
그게 맨솔향, 오이향 이렇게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오이.
그래서 오이가 좀 더 산뜻하고 상큼한 느낌?
오이가 정말 괜찮더라고. 상큼해. 맞아요.
그리고 이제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마트는 요 정도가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나는 이제 뭐 먹고 바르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좀 남는 선물로 가져가시는데, 요즘에 또 제일 많이 가져가시는 게 그냥 어쩔 수 없이 티켓 투 더 문이잖아요.
아, 그쵸. 티켓 투 더 문에 가면 이제 뭐 친척도 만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laughs> 한국 분들이 굉장히 사랑해주시는 브랜드인데, 뭐 저는 솔직히 너무 만족해요.
그죠, 일단.
여러 개를 사가지고 내 맘대로 그날그날 색깔별로 하는데 한국에서도 잘 쓰실 것 같아, 이거는.
낙하산 만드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되게 튼튼합니다.
너무 튼튼해.
이게 배낭, 크로스백, 뭐 사이즈 작은 거, 큰 거부터 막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고르기도 되게 쉽고 색깔도 되게 조합을 잘 해놔가지고 되게 센스 있고 괜찮은 선물. 그리고 워낙에 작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안으로 나 이렇게 포장이 잘 돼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선물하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
선물하기가.
한국에서 팔긴 파는데 <clears throat> 온라인에서 좀 비싸고요. 그런데 이제 선물하시기에도 굉장히 사이즈가 예쁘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이제 라탄백.
라탄백은 뭐 이제 오시면은 뭐 우붓만 가셔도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고를 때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예쁜 게 많아요. 훈제 계란.
이 냄새를 항상 맡아보셔야 돼요. 냄새를 맡았을 때 약품 냄새가 난다. 사면 안 돼요. 뭔가 이렇게 꼬리꼬리한 냄새가 난다. 사면 안 돼요. 훈제 계란 냄새.
어디 지금 찜질방 있나? 훈제 계란 냄새 뭐지? 하면은 괜찮은 라탄이다.
괜찮은 라탄. 그럼 가격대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 거예요?
그 가격대 같은 경우에 요즘에 좀 발리 물가가 좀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어.
그래서 뭐 작은 거는 35만 루피아 선 많이 하는 것 같고 좀 커지면 커질수록 45만, 55만 이렇게 가더라고요.
결코 싸지는 않다.
싸진 않아.
왜냐면 이게 라탄백이 만드는 걸 보니까 되게 어렵게 힘들게 만드는 거더라고요.
그쵸. 다 사람이 이게 그 꼬아서 만드는 거고.
다 수제라서 <laughs> 그럴 수밖에 없다는 점.
네. 근데 이제 우붓 시장 같은 데 가시면 동그란 거 기본 요런 거는 가격 흥정 잘 하시면 뭐 20만, 25만 루피아 요 정도 주실 수 있어요.
괜찮다. 우리 라탄백 얘기했으니까 또 빠질 수 없는 우리 이제 발리티키 식기류나 뭐 도마 이런 거 아직도 많이 구매를 해 가시더라고요.
그쵸.
근데 이게 시장에서도 목각 제품 이런 걸 팔긴 하는데 솔직히 나는 못 믿겠어.
나도.
이게 제대로 된 건지 아니면 쓰다가 뭐 갈라질지 곰팡이 생길지 막 이런 의구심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발리티키에서 구매해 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네네. 그리고 이제 어제 저희가 우붓 가서 잼을 싹 쓸어왔잖아요.
맞아.
이거는 너무 괜찮더라.
맛있어.
너무 맛있더라. 요거예요.
콘피처죠?
요거.
콘피처?
콘피처.
콘피처 드 발리.
요거. 과일을 이용해서 만든 잼들인데 특징이 안 달아요.
맞아, 맞아.
너무 맛있었고 얘는 사이즈도 이렇게 좀 미니미니 하잖아요.
작은 게 있어.
그래서 저는 또 선물하려고 이렇게 3개씩을 묶었는데 하나에 이게 6만 루피아였나?
그 정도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3개면은 18만 루피아니까 이렇게 해서 15,000원. 한 사람한테 줄 수 있는 선물이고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열대과일로 만든 잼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맞아. 특히 사워소? 난 그건 처음 봤어.
사월 솝 이게 시르삭이라는 그 과일로 만든 거거든요. 이 시르삭은 사실 주스로도 되게 많이 먹는데 되게 맛있고 새콤달콤 맛있고 되게 건강에 좋은 그런 과일이에요. 근데 너무 너무 맛있더라 이거 진짜.
이게 가면은 이렇게 좀 테스트를 할 수 있어요.
다 해줘요.
먹어보고 싶은 거를. 그래서 먹어보고 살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가장 좋았고, 근데 이거는 정말 충격적인 맛이었어.
너무 맛있어.
이 뭔가 복숭아 같은데 사과 같기도 한데 그렇게 달지도 않고 텍스처가 있고
약간 황도 씹는 느낌이었어.
또 되게 특이한 맛. 이거는 정말 한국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런 맛이라 추천드리고, 그리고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사가는 게 요거래요.
없어요.
레몬 버터. 그래서 나는 버터? 레몬으로 버터를 만들었다고? 뭐 어떻게 먹어야 되지? 하고 tasting을 해봤는데 그 왜 우리 레몬 머랭 파이 있잖아요. 그 레몬 머랭 파이의 그 가운데 노란 부분 있죠. 그 채우는 그 맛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 맛이랑 똑같아서 이거는 솔직히 어디에 어떤 빵에 얹어서 먹어도 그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이걸로 요리를 한다거나 그런 건 안 될 것 같고 빵에 발라 먹거나 뭐 아이스크림에 얹어 먹거나 샤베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요거 추천드려요. 맛있더라고요.
얘는 진짜 그냥 퍼먹어도 맛있을 만큼 진짜 너무 괜찮았고, 요거트랑 아이스크림에 또 섞어서 먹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첨가물이 안 들어가 있어서 개봉을 하면은 2달?
그래서 되게,
한 달?
개봉을 하면 냉장고에 보관을 하셔야 되고 2달.
안에 드셔야 되는 거래요.
네. 그리고 개봉을 하지 않는다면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하면서 1년까지는 드셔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장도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 잼이 유명해지기 전에 이제 코우퀴진이라고 예전부터 터줏대감처럼 지키고 있던 잼집이 있죠. 거기는 이제 밀크잼, 거기 제일 유명하고 거기도 먹어보고 살 수 있고, 약간 여기는 뭔가 좀 정감 있는 느낌이다 라고 하면 거기 좀 약간 고급진 느낌이어서 가격이 조금 있고, 좀 고급진 선물하고 싶으시면은 코우퀴진 잼도 되게 괜찮으니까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발리에도 와인을 만드는 곳이 있나요? 와이너리가 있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있어요. 사바베이라고.
네네, 와이너리.
이게 사바베이 와이너리가 있는데 거기서 만드는 와인을 뭐 마트에서도 판매를 하고 주류를 판매하는 곳에서도 판매를 해요. 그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더라고요.
오.
그 백포도주 이런 거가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데 샤도네이? 전 잘 몰라요, 와인에 대해서. 근데 그것도 요즘에는 많이 사가신다고 하세요. 와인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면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정보는 된 것 같고, 하나는 이제 인도네시아 천, 여기도 섬유가 유명한 나라여서 바틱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바틱 크리스라는 그 브랜드가 있는데 이거 곳곳에 있습니다. 갤러리아 몰 안에도 있고 해서 상의, 하의, 그다음에 스카프 이런 식으로 파니까 우리 엄마한테 좀 특이한 그런 문양의 스카프를 좀 선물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바틱도 괜찮으니까 이런 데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디 가서 사야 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많이들 아실 거예요. 네, 그랜드럭키 사누르, 선셋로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랜드럭키가 하나 더 생겼거든요. 이렇게 그랜드럭키 우다야나 가시면 훨씬 넓어서 쇼핑하시기 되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죠.
물건도 훨씬 많고.
그다음에 빈땅마트, 스미냑, 우붓 이렇게 있고, 갤러리아몰 안에 하이퍼 마켓이라고 굉장히 또 큰 마켓이 있고, 여기는 약간 공항과 가까워서 또 기념품 샵을 노리고 만든 그런 곳이라 안에 들어가면 수제 비누부터 해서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한꺼번에 쇼핑을 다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쇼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콘 발리가 생긴 지 좀 됐잖아요, 이제는.
아, 맞다. 네.
근데 손님도 되게 많아지고 입점한 브랜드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 지하에는 티켓투더문, 크리스나 올레올레, 센서티아, 그러니까 여기서 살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싫고 시원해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쇼핑하고 싶다 하시면 아이콘 발리로 오셔서 쇼핑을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센서티아 얘기를 안 했네. 센서티아 제품들 되게 좋은데요. 특히 샴푸가 되게 유명해요.
그리고 나는 이게 계면활성제가 없는지 몰랐는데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거품이 잘 안 나. 그래서 나는 이게 뭐가 잘못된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없을수록 거품이 안 난다고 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두피가 좀 예민하시고 민감하신 분들은 그거 굉장히 많이 성분 찾아보시잖아요. 센서티아가 완전 100% 내추럴이라서 나뚜랄이라서 그냥 한번 사용해 보시고 선물하기도 좋고 가격대도 그냥 한국에서 괜찮다 하는 브랜드의 샴푸 정도의 가격대니까 크게 부담 없으실 것 같아요.
나뚜랄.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써보시고 저희 엄마는 약간 그런 거 관심이 없으신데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사다 달라고 하셨던 샴푸예요.
그래 그래 좋더라.
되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후루룩 한번 정보를 전달드려 보았고요. <laughs> 비 오는데 조심해서들 여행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